안녕하세요. 오늘은 암스테르담 대학교 상경계열학과 소개를 하려고 준비했습니다. 우선 암스테르담 대학교는 유럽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대학교 중 하나로 경제 및 경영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학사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상경계열로는 경제계량학 및 데이터과학, 보험계리학, 경제학 및 비즈니스 경제학, 경영학이 있습니다. 경제계량학 및 데이터과학. 이 프로그램은 수학 통계학적 방법을 활용하여 사회와 세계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. 각 학년별 학습 내용. 일 학년은 수학, 통계학, 프로그래밍의 기초 다지기, 경제학과 데이터 과학의 기본 개념 배움을 통해 경제 및 사회 문제를 분석하는 데 필요한 기초 역량 습득을 합니다. 이 학년 때는 고급 수학과 통계 기법, 데이터 분석 및 모델링 기술 심화학습과 경제 이론과 실제 데이터에 적용하는 방법 습득, 그리고 경제 계량학 모델을 구축하고 해석하는 능력 개발까지 이어집니다. 삼 학년 때는 선택 과목을 통해 경제 계량학 또는 데이터 과학 분야에서 전문성 강화하며 연구 프로젝트를 수행하여 실무 경험을 쌓고 이를 통해 복잡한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분석 능력을 향상시킵니다. 학사 졸업 후 석사 과정, 그 후 공부를 더 하고 싶은 졸업생들은 경제학, 데이터과학, 금융공학 등 관련 분야의 석사 과정에 진학하여 전문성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. 취업, 졸업생들은 다국적 은행, 연금기관, 보험사에서 애널리스트, 주식 트레이더, 투자 전문가 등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. 보험계리학. 이 프로그램은 수학, 확률론, 통계 및 데이터 과학을 활용하여 위험을 정량화하는 방법을 배웁니다. 각 학년별 학습 내용. 일 학년은 수학, 확률론, 통계학의 기초를 학습하며 보험계리학 기본 원리의 이해와 위험평가과 관리의 기초 역량을 습득합니다. 이 학년 때는 금융수학, 생명표 분석, 보험 및 연금 수리 등의 과목을 통해 보험 및 금융 분야의 위험 모델링과 평가 방법을 학습하고 데이터 분석 기술을 활용하여 실제 사례에 적용하는 능력을 개발합니다. 삼 학년 때는 리스크 관리, 재보험, 금융 규제 등의 심화 과목을 수강하며 실제 비즈니스 사례를 통해 학습 내용을 적용하며 연구 프로젝트를 통해 실무 경험을 쌓고 전문적인 분석 능력을 향상시킵니다. 학사 졸업 후 석사 과정, 보험계리학, 금융공학, 리스크 관리 등 관련 분야의 석사 과정에 진학하여 전문 지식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. 취업, 보험사, 연금기금, 금융기관 등에서 계리사, 리스크 매니저, 금융분석가 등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. 경제학 및 비즈니스 경제학. 이 프로그램은 경제이론과 비즈니스 관행을 결합하여 경제적 사고와 분석 능력을 향상시킵니다. 각 학년별 학습 내용. 일 학년은 미시경제학, 거시경제학, 경영학의 기초를 학습하며 경제 및 비즈니스 환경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높입니다. 이 학년 때는 경제이론의 심화 학습과 함께 계량경제학, 국제경제학, 재무관리 등의 과목을 통해 경제 분석 및 비즈니스 의사결정 능력을 개발합니다.
삼 학년 때는 선택 과목을 통해 관심 분야를 배우며 연구 프로젝트를 수행하며 실무 경험을 쌓습니다. 이를 통해 복잡한 경제 및 비즈니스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분석 능력을 향상시킵니다. 학사 졸업 후 석사 과정, 졸업생들은 경제학, 국제경제학, 금융학 등 다양한 분야의 석사 과정에 진학하여 학문적 연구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. 취업, 시중은행, 중앙은행, 유럽중앙은행, 아이엠에프, 세계은행, 각국 정부기관 등에서 경제분석가, 정책분석가, 컨설턴트 등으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. 경영학. 마지막으로 이 프로그램은 경영이론과 실무를 통합하여 학생들에게 조직관리, 마케팅, 재무, 인사관리 등의 분야에서 필요한 지식을 제공합니다. 각 학년별 학습 내용. 일 학년은 경영학의 기본 원리, 조직이론, 마케팅, 재무관리 등의 기초 과목을 학습하며 비즈니스 환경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높입니다. 이 학년 때는 인사관리, 운영관리, 전략 경영 등의 과목을 통해 경영이론과 실무를 배우며 다양한 비즈니스 사례를 통해 실무 능력을 개발합니다. 삼 학년 때는 선택 과목을 통해 관심 분야를 학습하며 기업 인턴십이나 연구 프로젝트를 통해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. 학사 졸업 후 석사과정, 졸업생들은 경영학, 마케팅, 재무관리, 인사관리 등 다양한 분야의 석사과정에 진학하여 전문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취업, 경영학 졸업생들은 다국적 기업, 컨설팅 및 연구회사, 기술회사, 금융기관, 보험회사, 연금기금, 정부기관 등에서 비즈니스 분석가, 마케팅 매니저, 재무관리자, 인사관리자 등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암스테르담 대학교 상경계열 학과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TNS유학 해대쉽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.